산타빌리지에 온 걸 환영해.
우와, 크리스마스다!
그래, 크리스마스야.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잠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자자, 모두들 서둘러. 선물 배달 갈 시간 얼마 남지 않았다고.
자자, 각자 위치로.
위치로!
선물도 위치로!
위치로!
어? 근데 선물이 없는걸?
아직 선물 준비가 안 됐나 봐.
어쩌지? 크리스마스에 늦겠어.
아우, 걱정 마. 이제 곧 크리스마스 요정들이 올 시간이니까.
얘들아, come on!
우와, 크리스마스 요정들이다!
잠깐! <laughs> 얘들아, 이것 봐! 난 벌써 모바일로 크리스마스 카드와 선물이 도착했어.
우와! 아무도 배달해주지 않았는데?
역시 세상은 변했어. 이렇게 선물 하나하나 포장하고 썰매로 배달하는 건 너무 올드해.
하고 있니?
산타 할아버지! 일찍 오셨네요.
어서 오세요, 산타 할아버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에이, 몰라서 물어? 계속된 선물 문의와 쇄도하는 사진 요청, 거기다 월드투어 팬미팅까지!
엄마!
에이, 당연히 피곤하지. 아니 그런데 선물을 배달하지 않겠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아이, 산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언제까지 선물 일일이 하나하나 다 포장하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 밤 잠도 못 자고 선물을 직접 배달을 해요. 저희도 이제 많이 지쳤다고요.
맞아요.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아니 그럼 지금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해주지 말자는 얘기야? 지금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자, 계약서 해봐.
선물을 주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단지 변화를 원한다고요. 새로운 방식이요.
맞아요. 친구들한테 선물을 전달할 방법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좋다. 그럼 어디 한번 얘기해 보거라.
오케이!
지금까지의 크리스마스는 잊어라.
Forget the Christmas now!
당신이 보지 못했던
새로운 크리스마스가 펼쳐진다.
New Chris yes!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자, 그럼 누구부터?
누구부터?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네, 도나가 좀 빨랐죠?
좋아요, 도나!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예요. 일명 산타앱. 착한 일 할 때마다 앱으로 적립되고 받고 싶은 선물을 산타한테 DM으로 보내고 선물 배달을 물론 온라인 선물하기죠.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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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산타께서 어떻게 보셨나요?
오호, 도나, 이걸로 결정하지.
오케이, 이걸로 결정!
결정!
제가 원하는 건 더 큰 변화예요. 울면 안 되고 착한 일을 해야만 선물을 주는 시스템 No! No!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만큼은 울어도 되고 장난쳐도 되고 뭐든 신나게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자고요. 그게 진짜 친구들이 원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아니겠어요?
자자자, 진정들 하시고요. 울면 안 돼? 아니죠. 울면 어때?
이거 보세요.
<laughs> 최고의 무대였어요.
아, 춤이 너무 신선했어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산타께서 어떻게 보셨나요?
요요 잼, 훌륭하구나. 이걸로 결정하지.
오케이!
어이?
잠깐만. 아니, 산타 할아버지, 아니, 두 개 다 좋다고 하시면.
어이?
호호, 둘을 합치면 되잖니.
산타께서 말하시길 선물은 모바일로 크리스마스는 각자 자유롭게 보내자고 하십니다.
오케이, 끝! 그럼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안 돼!
안녕!
전 모든 게 다 변해도 크리스마스만큼은 변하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크리스마스마저 이렇게 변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아이고, 우리 베이글이 많이 서운한가 보구나.
이봐, 베이글, 이것도 나름 좋은 점이 있을 거야.
아니, 그래. 원래 세상은 변하는 거야.
응, 영원한 건 없어, 베이글.
하지만 난 너무 그리워. 예전에 에버랜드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때 그 크리스마스. 레니, 라라, 잘 지내지? 메리 크리스마스 못 만나도 친구들아, 잘 지내니? 보고 싶다. 그때 같은 눈. 이제 내가 기다리던 크리스마스는 사라졌어. 끝. The end.
네, 베이글이었습니다.
베이글에게 위로의 박수 부탁드려요.
베이글 잠깐만. 저기 봐.
눈이다! 눈이야! 화이트 크리스마스야!
누군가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잊고 있었어.
모두가 함께했던 크리스마스. 사실은 나도 그리워.
얘들아, 너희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나에겐 최고의 선물이야.
아, 이 얼마나 따뜻한 장면인가요?
완전 감동. 그나저나 산타, 누구의 의견을 선택하죠?
나보다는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떻겠냐?
역시 산타 현명하십니다. 자, 그럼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여러분이 직접 선택해주세요. 여러분들 선택은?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1번 도나의 폰으로 슝 보내는 모바일 선물이 좋다. 박수와 함성!
좋아요. 자, 그럼 2번 잭의 크리스마스만큼은 내 마음대로 최고의 선물은 자유, 자유를 달라. 박수와 함성!
네, 그럼 마지막으로 베이글의 의견. 렁렁! 산타가 직접 루돌프 스노우맨을 타고 딸깍 선물을 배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정통 크리스마스 방식이 좋다면
박수와 함성!
아니, 여러분들 반응 너무 좋은데요?
자, 어떤 의견의 함성 소리가 가장 컸죠, 여러분?
3번?
2번, 2번.
아니, 할아버지 의견이 너무 다양한데요?
아, 이거 어떻게 결정해요?
호호호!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는 너희들을 보니 내 마음이 아주 뿌듯하구나. 모두의 말이 맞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그게 바로 새로운 크리스마스가 아니겠니?
맞아요, 산타.
맞아요, 산타.
호호호! 자, 그럼 나도 내 방식대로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즐겨보고 싶구나.
오.
자, 바로 어떤 스타일이냐?
우와.
바로 산타 스타일로!
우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Go 산타 춤춰.
Wow, wow,
예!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처음이에요.
이런 즐거움을 에버랜드 친구들한테도 전해주고 싶은데.
우리 다 함께 가면 되잖아. 선물 가득 싣고.
너희들이 그러고 싶다면 안 될 건 없지. 자, 그럼 꿈과 희망이 가득한 에버랜드로 가볼까? 네! 가자! 에버랜드로!
가자! 에버랜드로!
자, 친구들 모두 즐거웠나요? 호호호, 새로운 산타마을 친구들과 같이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특별한 선물!
여기 있는 산타 요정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포토타임!
저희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 근무자의 안내에 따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호호.